2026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특강 독서 과학기술 12강입니다. 이거 봅시다. 뭐 에디슨 축음기에 대한 얘기인데 이게 이제 뭐 기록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축음기 뭔가 말을 했을 때 이제 여기다 이제 그 원통이 기록이 되고 이거 막 떨리면서 이제 거기다 기록이 되는 거지. 그죠? 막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음파라는 게 그거잖아요. 공기를 때려 가지고 그게 이제 그 때리는 그 파동이 우리 귀에 들리면 이제 소리로 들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이제 우리가 말을 하게 되면 공기가 파파박 떨릴 거고, 그죠? 진동이 될 거고. 근데 그걸 이제 이 원통에다 기록을 하는 거지. 그럼 이제 때리면 이제 깊이 큰 소리를 내면 깊이 깊이 팔 거고 이걸 이제 돌리는 거지. 이렇게 돌리면, 그죠? 그럼 이제 돌리면서 이제 그 기록이 되는 깊이에 따라 이제 이렇게 큰 소리 치면 이렇게 다다닥 떨리니까 큰 소리 치면 깊이 파일 거고 이제 소리가 좀 약하면 덜 파일 거고 뭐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걸 이제 거꾸로 돌리면 이제 그 소리 그대로 이제 그 다시 진동을 이제 다시 유발하면 되잖아요. 뭐 그런 겁니다. 그게 이제 축음기다. 그런 내용인데 그 문제는 요 앞부분에 요거 좀 이상하지 않나? 그러니까 뭐 뒤집어 돌리면 홈이 돌기로 바뀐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응? 그러니까 밀랍 표면을 밀랍 이 양초, 밀랍이 뭡니까? 양초잖아요. 양초. 초를 이렇게 이제 초가 있으면 양초에 있으면 양초 왜 촛불 할 때 그 양초 그걸 이제 뭐 이렇게 뾰족한 걸로 이렇게 쭉 긁으면 긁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게 이제 홈이 되는 거지. 긁으면, 그죠? 그러면은 그 홈 파인 거를 뒤집어서 돌리면 그게 돌기로 되나요? 돌기라는 게 뾰족 울퉁불퉁 튀어나온 걸 말하는 거잖아요. 돌기라는 게. 홈이 어떻게 돌기로 바뀌냐고. 어? 표현이 좀 이상하지 않나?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하여튼 생각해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그 홈이 이제 V자 홈이잖아요. 그죠? 훅 파내면은 V자 홈으로 파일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걸 이제 뒤집어 버리면 이제 V자가 뒤집어지니까 이게 고깔 모양, 산 모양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V자를 뒤집으면. 그게 이제 이제 그 돌기 다 비어 있지만 돌기로 본다. 돌기의 역할을 한다. 뭐 이래 보는 건가? 그래 안 보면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 그죠? 그래 봅시다. 이거 뭐 그래 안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이거. 뭐 하나씩 봅시다. 조금 뭐 표현이 좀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예, 일단 봅시다. 문제. 질문 봅시다. 에디슨의 축음기는 1877년 에디슨이 발명한 중계 전신기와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 중계 전신기? 축음기와 중계 전신기. 중계 전신기. 중계하는 전신기? 전신기면 전화기 아닌가? 계속 봅시다. 하여튼 에디슨이래. 에디슨이 발견한 축음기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뭐 전신기에 연관되어 있다. 전신을 받고 그것을 저장했다가 다시 전송하는 이 발명품의 핵심 부품은 전신 부호를 기록하기 위해 종이에다가 밀랍을 먹여서, 종이에다가 이제 그 밀랍을 먹였대. 그럼 두툼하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제 만드는 이제 회전판이다. 이렇게 이제 회전판이다. 이 원판에 원판이 이제 회전하면 그 위에 이제 철필, 뭐 철필은 이렇게 뾰족한 어떤 철침 같은 거겠죠. 그게 이제 전기 신호에 따라서 움직이면서 그 소리가 크면 이렇게 깊이 많이 떨리고 소리가 작으면 이제 덜 이렇게, 그죠? 덜 파겠지. 그죠? 양초를 덜 파겠지. 그죠? 철필이 전기 신호에 따라서 움직이며 밀랍에 이제 홈을 만들고 홈을 파겠죠. 그죠? 이것을 뒤집어서 돌리면 홈이 돌기로 바뀌고, 이 표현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뭐 뒤집어서 돌리는데 어떻게 홈이 돌기로 바뀌냐고. 홈은 파인 거고 돌기는 튀어나온 건데. 아이, 참. 그러니까 뭐 돌기 형태를 돌기의 역할을 하게 돼서 그걸 따라서 이제 그죠? 철필이 그 돌기를 다시 전기 신호로 바꿔준다. 그래가지고 되어 있었다. 전기 신호로 바꿔준다. 그 돌기를 이용해가지고 철필이, 그죠? 다시 이제 거꾸로 돌리면 이제 철필이 그 이제 홈을 따라, 그죠? 그 돌기를 따라 전기 신호로 이제 다시 바꿔준다. 그래가지고 소리가 난다. 그죠? 이 장치, 에디슨이 이 장치에서 얻은 힌트를 얻어가지고, 이 장치에서 힌트를 얻어서 원통 표면에 소리를 저장하고, 원통 표면에 소리를 저장하고, 거기에다가 저장된 소리를 재생하는 장치를 생각해냈다. 이 원통에다 그죠? 소리를 저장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소리를 또 그 저장된 거를 이제 다시 재생하는, 그게 이제 에디슨의 축음기다. 축음기. 축음기로 뭐 노래 틀고 이러잖아요. 그죠? 봅시다. 완성된 에디슨의 축음기는 수화장치, 기록장치, 재생장치로 볼 수 있다. 그 수화가 이제 수화장치 여기 있고, 재생장치 여기 있고, 기록장치 여기 있고, 재생장치 여기 있네. 그럼 끝인가? 끝은 아니네. 그죠? 뒤쪽은 뭐 마지막 문단, 뭐 정리하는 문단 한번 봅시다. 어쨌든 뭐 이제 수화장치, 기록장치, 재생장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뒤에 정리하겠지 뭐. 그죠? 봅시다. 일단 그림은 축음기에 이제 수화장치와 기록장치를 보여준다. 수화장치. 여기 수화장치, 요 기록장치, 그죠? 이걸 보여준다. 수화장치는 이제 짧은 관으로, 수화장치, 이거 짧은 관, 수화, 그러니까 듣는 거지, 그죠? 수화, 그죠? 관, 짧은 관, 요걸 말하는 겁니다. 그죠? 그만으로 한쪽 끝은 이제 소리가 들어가게 할 수 열려 있고, 한쪽 끝은 이제 매우 얇은 그 금속판으로 덮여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뚜껑처럼 생겼지. 뚜껑처럼. 한쪽은 이게 뚜껑 열려 있고 뒤쪽은 닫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뚜껑처럼 막혀 있다는 얘기지. 그 조그만 그 페트병, 그죠? 그 뚜껑 보면, 그 생수병 보면 한쪽은 뚫려 있고 한쪽은 막혀 있잖아요. 뚜껑 닫혀 있잖아요. 그죠? 그 모양입니다. 그런 모양이다. 소리가 이제 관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 금속판이 그 여기 그 뚜껑에 있는 그 진동 막혀 있잖아. 그 진동하게 돼 가지고 이 금속판의 중앙에는 작은 강철 핀이 있다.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뚜껑에다가 조그만 침 꽂아 놓은 것처럼 그래 된다는 얘기지. 그죠? 페트병 그 병에다가 조그만 침을 딱 꽂아 놓은 거하고 똑같다고. 그래갖고 이제 그 소리가 들어갖고 막 떨리면 그 침이 떨리겠지. 그 침이 여기다가 막 주석판에다가 막 기록을 하는 거지. 그러면 돌리면 쭉쭉쭉 기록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 주석판대기 아주 얇은 박막이 있고 거기다가 이제 그 침이 이게 왔다 갔다 들락날락 하면서 진동하면서 그 주석판에 기록이 되겠지. 이렇게 돌리면, 그죠? 하여튼 그런 원리일 것이다. 그죠? 소리가 관으로 들어오면 금속판이 진동하게 되어 있지. 그죠? 이 금속판의 중앙에는 강철핀이 바깥쪽으로 이제 부착되어 있어서 금속판이 진동하면 함께 진동한다. 그죠? 예, 강철핀 요게 이제 그 기록을 할 거고 봅시다. 기록장치. 기록장치는 기록장치를 구성하는 원통, 원통. 요거는 이제 노쇠로 만들어지는데 원통의 둥근 옆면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까지, 다른 쪽 끝까지 한 가닥의 V자 홈의 나선 모양으로 파여 있다. V자 홈이 나선 모양, 나선 모양이 뭡니까? 이렇게 회오리처럼 이렇게 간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홈이 파여 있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돌리면 그 나선, 그 아까 침 있잖아요. 그죠? 강철 핀이 그거 따로 움직이겠지. 그죠? 이게 뭐 어떤 주석판이라 그랬나? 무슨 판? 아, 노쇠, 그죠? 노쇠 이제 이렇게 V자 홈으로 이제 돼 있대. 이 원통이 이제 중앙을 관통하는 회전축, 요 회전축, 요거 요 회전축, 회전축은 수평으로 놓여 있고, 수평으로 놓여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양쪽 부분에 이제 베어링으로 지탱된다. 여기 베어링, 요 베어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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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어링이라 가지고 볼 베어링. 이거 이제 동글동글 회전하게 만드는 거지. 그죠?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죠? 아, 중간에 볼이잖아. 이게 이렇게 자꾸 이게 또 볼 베어링. 하여튼 뭐 그런 겁니다. 베어링 자체가 기계에서 아주 중요한 그죠? 역할을 한다. 하여튼 베어링에 의해 지탱, 요 베어링, 요 베어링, 그죠? 지탱된다. 원통의 V자 홈에는 수화장치의 강철핀의 끝이 이제 접근에 근접해 있다. 이 기본적으로 노쇠는 이제 V자 모양의 그 나선 모양의 그 홈이 파져 있고, 그죠? 거기 이제 그 딱 이렇게 침이 딱 있다라는 거지. 근접해 있다. 회전축은 표면에 나선이 깎여 있고, 깎여져 있고, 회전축은 표면에, 회전축 표면에 나선이 깎여 있고, 깎여져 있고, 나선 베어링이 끼워져 있어서, 나선 베어링이 끼워져 있어서 회전축을 회전하면 축 방향으로 전진하게 됐다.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축에도 이렇게 나선 모양이 홈이 파져 있어 갖고 돌리게 되면 이 베어링으로 통해 가지고 이제 점점 앞으로 간다는 얘기겠지. 그죠? 전진한다. 이거 돌리면 이 통 자체가 이렇게 전진한다는 얘기네. 그죠? 그래야지 여기서 기록이 될 거 아니야. 어? 이 통이, 이 원통이, 그죠? 이 원통이, 기록하는 원통이 제자리에서 뺑글뺑글 돌면 안 되겠죠. 전진하면서 뺑글뺑글 돌아야 되겠지. 그래서 나선입니다. 그죠? 전진하게 되어 있다.
회전축의 한쪽 끝에는 핸들이 달리고 핸들 달려있네. 그래서 그걸 자꾸 돌리면 원통은 고정된 강철핀 앞에서 회전하면서, 강철핀 앞에서 회전하면서 축 방향으로 조금씩 움직인다. 이렇게 움직이겠지, 그죠? 원통이 앞으로 전진하겠지. 부드럽고 탄성이 없는 금속이 이제 주석으로 맑은 이제 얇은 박을 원통 위에 이제 감싸주는 거지. 그 얇은 박에다가 V자 홈이 있지만 얇은 박으로 감쌉니다. 감싸면 V자 홈을 따라 움직이겠지. 그 침은, 그죠? 근데 그 홈을 따라서 이제 깊이 누를 때도 있고 조금 덜 깊이 누를 때도 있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이 되겠지, 그죠? 주석 박에. 얇은 박을 원통 위에 이제 감아주고 수화장치의 강철핀의 끝을 주변 주석박에 닿게, 예, 고정해준 상태에서 수화장치의 관에, 예, 말을 하면서, 그러면 이게 말을 하게 되면 떨리게 되고 강철핀이 거기 이제 큰 소리 치면은 이제 깊이 들어가서 이제 그 주석을 많이 누르게 되고, 아니면 소리가 좀 작으면 뒤로 덜, 그죠? 덜 누를 거 아니야. 좀 그런 식으로 되겠지. 그죠? 그럼 돌려주면, 그죠? 어떻게 했나? 말을 하면서 핸들을 일정 속도로 이제 돌려주면, 수화장치의 이제 강철핀이, 예, 요 강철핀, 그죠? 강철핀이, 요 수화장치 강철핀이 위아래로 진동을 하면서, 예? 왜 위아래 진동해? 하여튼 진동을 하면서 원통에, 예, V자 홈. 그러니까 이 원통에서는 위아래 방향이죠, 그죠? 원통을 봤을 때 위아래 방향인 거지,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핀이 움직인다는 거잖아. 여기 우리가 봤을 땐 좌우로 움직이는 거고, 이 원통을 중심으로 봤을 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위아래로 진동하면서 원통의 V자 홈을 따라서 주석박의 표면에 이제 깊이가 변하는 홈을 만든다. 깊이가 변하는 홈을 만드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뭐 때문에 그럽니까? 음파 때문에 만들어지는 홈이죠. 이때 말소리에 따라서 각기 다른 형태의 홈이 주석박에 이제 새겨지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소리가 이제 새겨지는 거야. 주석에. 주석박에, 그죠? 너무 세게 하면 주석이 찢어지나? 뭐 그 찢어질 정도는 아니겠지. 그죠? 주석은 이제 얇은 박 어떤 금속이니까. <clears throat> 계속 봅시다. <clears throat> 소리를 재현하는 재생장치는, 이 뒤에 있는 모양인데, 그죠? 예. 재생장치는 원뿔 형태의 나팔, 금속 나팔이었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있구나. 이게, 그죠? 소리를 재생하는, 뭐 이렇게 생긴, 아니, 딴 건가? 소리 자동 기록지. 달팽이까지는 다른 것 같은데? 하여튼 나팔처럼 이렇게 큰, 이렇게 나팔 관이 있는 모양이죠. 그죠? 나팔.
<clears throat> 재생장치는 원뿔 형태의 이제 금속 나팔이 있는데 넓은 쪽으로는 열려 있고 좁은 쪽으로는 팽팽하게 펼쳐진 종이로 막혀 있다. 넓은 쪽으로는 열려 있고 좁은 쪽은 팽팽하게 펼쳐진 종이로 막혀 있는 종이로. 원뿔 모양인데, 그러니까 고깔 모양인데 바깥쪽 머리 넣는 부분은 거기는 이제 그죠? 생일 축하할 때 그냥 그 머리 넣는 부분은 크잖아요. 거기는 열려 있고 그 뾰족한 부분 거기는 이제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 종이로 이렇게 막혀 있네. 저기로 막아라. 그죠? 이 펼쳐진 종이, 이 막의 종이 막의 중심에는 가벼운 용수철의 한쪽 끝이 수직으로 부착되어 있다. 종이 막의 중심에는 또 이렇게 또 침이 있네, 뭐가. 그죠? 응? 용수철에 한쪽 끝이 용수철처럼 되어 있는, 응? 한쪽 끝이 수직으로 부착되어 있고 용수철 반대쪽 끝은 이제 뭉툭한 어떤 강철핀, 이 강철핀이 있네. 응. 그러니까 그거 마찬가지 종이에다가 또 이게 그 강철핀을 박아놨다는 얘기죠. 용수철을 포함해가지고 만약에 강철핀이 진동을 하게 되면 그 진동이 용수철을 통해서 종이막으로 전달되어, 응? 종이막이 진동하게 되어 있다. 결국 이제 종이막이 진동한다는 얘기잖아. 그죠? 종이막이 진동하게 되면 역시나 음파잖아요. 그죠? 공기를 떨게 되겠지. 그러면 그 이제 고깔 모양 끝부분, 그죠? 고깔 모양 끝부분, 원뿔의 끝부분, 넓은 부분, 거기서 이제 소리가 확 나오겠지. 종이막이 진동하게 되어 있다. 소리를 재생하기 위해서는 원통을 되돌려서, 아까는 앞으로 전진했지만 이제 후진해야 되겠지. 그죠? 되돌려서 녹음하기 전의 위치로 가져다 놓고, 재생장치에 이제 강철 핀의 끝이 주석박, 재생장치의 강철 핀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떼고 다른 데다 붙이는 모양이네. 응? 예, 주석박 다른 게 여기 떼고 이제 다른 걸 이제 붙이는 모양이죠. 그죠? 이게 재생장치를 붙이는 모양이네. 재생장치 이제 강철 핀의 끝이 주석박에 만들어진 홈의 첫 부분에 들어가게 한 후에, 예, 그거를 이제 핸들을 돌리면 강철 핀이 새겨진 홈을 따라서 움직이면서 진동을 용수철을 통해 종이막으로 전달한다. 그 종이막이 떨리겠지. 그러면 소리가 원뿔형 나팔, 그죠? 나팔에서 나오는 것을 들을 수 있다. 이때 녹음할 때보다 핸들 빨리 돌리면 소리가 이제 고음 소리로 바뀌고 빨리 말하겠지, 그죠? 느리게 돌리면 소리가 저음으로 바뀐다. 하여튼 뭐 이런 식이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네요. 그죠? 여기다 뒤쪽에 이제 축음기 여기 달겠지. 여기다 뭐 달겠지. 아니면 이걸 떼고 여기다 달겠지. 재생장치를. 그죠? 에디슨은 이제 축음기를 발명할 때 소리는 사물의 진동에서 나오며, 소리는 사물의 진동. 그러니까 소리가 이제 사물의 진동, 공기에 떨리면서 오는 거잖아요. 그죠? 나오며 소리가 닿는 물체는 다음 물체는 진동을 일으킨다는 간단한 어떤 음향학적 지식에 근거를 두었다. 그렇지. 그 소리라는 게 뭐 공기의 떨림이고, 그죠? 그 떨림이, 공기의 진동이 우리 귀에 들리는 게 그게 소리니까. 그게 음향학적 지식이다. 근데 그걸 이용했다, 에디슨은, 그죠? 에디슨이 그 뭐 전화기 만든 사람이죠. 전화기. 아, 에디슨이 변별적 자질을 만든, 벨이 전화기 만들지 않았나? 에디슨이 뭐 했지? 하여튼 뭐 그죠. 하여튼 계속 봅시다. 에디슨이 그 변별적 자질을 갖는 모음과 자음이, 그 변별적 자질이라는 게 뭡니까? 다르다는 얘기지. 아와 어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건 이제 변별적 자질이라 하는 거겠죠. 변별적 자질을 갖는 모음과 자음이 주석박에 이제 강철핀으로 독특한 홈을 남기고 그 홈을 움직여서 강철핀을 진동시켰을 때 원래의 소리를 변별력 있게 재생할 수 있었던 것은, 변별력 있게, 그죠? 뭐 아면 아고 어면 어고 이렇게 변별력 있게 재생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에 음의 감각 원리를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었던 음향학자들의 눈에는 예상을 뛰어넘는 운 좋은 성취였다. 음향학자들이 좋아 죽었겠네. 그러니까 뭐 주석에다가 이제 소리가 저장되고 하는 거니까, 그죠? 서로 결과적으로 주석 그 박에 지금 이제 소리가 저장이 된 거잖아. 그죠? 예, 음향학자들이 굉장히 좋아했다. 이건 뭐 스코트의 뭐 자동 소리 자동 기록지 이런 건가? 뭐 비슷한 원리겠지 뭐. 그죠? 읽어봐야 되겠네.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강으로 넘어갑시다. 뭐 어렵지 않죠? 그죠? 이게 약간 설명이 좀 이상하긴 한데 뭐 그래도 뭐 그죠? 어느 정도 이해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강 넘어갑니다.